네, 혹시 여러분들 여행 좋아하십니까? 네, 우리 시온성가대는 여행을 굉장히 <laughs> 좋아하시는 걸로. 저 이 여름 시기에 저희가 여행을 많이 가지 않습니까? 갔다 오신 분도 계실 거고 가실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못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 여행을 좀 시켜드리려고 준비를 좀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사도행전 13장 내용입니다. 무슨 여행이냐면요, <laughs> 네, 전도 여행입니다. 약간 실망하시는 눈빛이 역력하신데, 오늘 사도행전 13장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좀 13장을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방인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부분이 오늘 말씀의 부분이거든요. 사도행전 13장을 보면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전하심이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이 당시에는요, 안디옥 교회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어디인지 아시나요? 안디옥 교회 전주에 있는 거 말고요. 전주 말고 안디옥 교회가 그 당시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디 있는지 좀 지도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사도 바울의 1차 전도여행 지도거든요. 안디옥 어디 있는지 보이시나요? 근데 안디옥이 한 군데예요, 두 군데예요? 두 군데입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안디옥은 어디일까요? 네, 오른쪽 밑에 있는 안디옥입니다. 안디옥에는요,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나바 그리고 바울이 있었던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금식하며 경배할 때 그리고 예배할 때 성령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3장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요. 보려고 하면 뭐가 있어야 되죠? 성경책이 있어야 돼요. 준비물이 꼭 있습니다. 네, 여행을 가려면 성경책 준비물을 꼭 챙기셔야 됩니다. 13장 2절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불러서 시키는 일을 위해서 바나바와 이 사울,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바울을 따로 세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나바는요, 이전에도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역을 하고 있었냐면요, 담임 목회를 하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위로의 아들 이 바나바는 담임 목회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 가운데 사도 바울도 같이 사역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나바와 바울이 사역하는 그곳 가운데 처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얻었던 곳이 바로 이 안디옥 교회거든요. 이곳에서 성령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어서 이 둘을 부릅니다. 이 둘을 부르시고 따로 세우시고 3절 말씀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따로 부르신 일이 무엇이냐면 이방인 선교를 위해서 부르신 거죠. 그래서 안디옥에서 떠나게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 바나바와 바울이 계획하고 했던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그들을 보내시고자, 이 일에 쓰시고자 부르신 거죠. 그리고 그들이 떠나게 됩니다. 어디로 갑니까? 화살표를 보면요, 어디로 가라고 돼 있어요? 구브로라는 섬으로 가게 됩니다. 구브로라는 섬인데요, 이 구브로라는 섬이 어떤 섬이냐면요, 지금 그 위에 써 있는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쪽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터키 지방입니다. 터키 밑에 바다가 보이시잖아요. 저 바다의 이름이 뭘까요? 네, 지중해입니다. 지중해. 지중해 하면 떠오르시는 나라가 있으세요? 네, 그리스. 그리스 하면 되게 경관이 멋있잖아요. 구브로는 멋있을까요? 안 멋있을까요? 멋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좀 준비했어요. 제가 여행을 간다 그래가지고. 네, 멋있죠. 야경이 이렇게 멋있습니다. 낮에는요 어떠냐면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가고 싶으시죠? 그쵸? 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저곳으로 가는데 저기가 누구의 고향이냐면 바나바의 고향입니다. 바나바의 고향이 저 구브로라는 섬이에요. 지금은 키프로스라고 이름을 불리는데 구브로라는 섬으로 떠나게 됩니다. 주님께서 계획하시고 그 땅 가운데 보내십니다. 그곳 가운데 살라미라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혹시 다녀오신 분 계신가요? 그쵸? 다행입니다. 제가 막 아는 척하면서 막 했는데, 아, 그거 아니다, 목사님 그거 아닙니다, 갔다 왔는데 그거 아니더라고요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혹 여쭤보는데 안 계시죠? <laughs> 네, 살라미라는 곳으로 가는데요. 이 구브로라는 땅이 너무나도 아름다워요. 그래서 혹시 아프로디테라고 하는 여신 아십니까? 그리스 여신이죠. 아프로디테가 태어났다고 하는 곳이 바로 이 구브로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아시겠죠? 구브로라는 땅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기 좋다, 안 좋다? 안 좋다라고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근데 너무나도 아름답잖아요. 아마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성령님께서 말씀하셔서 보내시다가 주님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하다가 가장 처음 사역이지 않습니까? 처음 사역. 계획하고 우리가 단기 선교만 가도 몇 달 전부터 기도하고 준비하고 가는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 가라고 말씀하신 그곳에 준비된 것들이 딱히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들이 기도하고 간 곳이 바나바의 고향 이 구브로일 겁니다. 구브로라는 곳으로 갑니다. 그리고 살라미에 도착하게 되고 살라미에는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바나바의 고향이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나서 어디로 이동을 하냐면요, 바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6절 말씀에, 13장 6절 말씀에 보면요, 바보라는 곳으로 갑니다. 저기 보면요, 바보라는 곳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기 안 써 있잖아요. 어디냐면요, 지금 구브로 키프로스라고 써져 있는 동그라미 빨간색 보이시죠? 거기 아래쪽으로 쭉 내리시면 그쪽이 바보라는 곳이에요. 지금은 파포스라는 곳입니다. 거기도 아름다울까요? 안 아름다울까요? 아름다워요. 그래서 사진을 또 준비했어요. 엄청 아름답죠. 바다 색깔만 봐도 가고 싶지 않습니까? 바로 뛰어들고 싶은 곳이 바로 바보라는 곳이죠. 파포스라는 곳입니다. 또 한 장 준비했거든요. 네, 이런 멋있는 곳이에요. 언제 한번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같이 모여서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보라는 곳이요, 당시 이 구브로라는 땅의 행정의 중심지였어요. 이곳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을 행했던 곳이 바로 이곳이거든요. 그래서 이 땅을 다스리는 총독이 있던 곳도 바로 이 바보라는 곳입니다. 여기서 사건 하나가 발생이 돼요. 바보에는 바예수라는 거짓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우리 바예수, 바가 붙은 것은요, 무슨 뜻이냐면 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바가 붙은 사람, 성경 인물이 누가 있어요? 바디매오가 있습니다. 바디매오는 무슨 뜻이에요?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바예수는 어떤 뜻이에요? 예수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짓 선지자가 있었던 것이죠. 이 땅 가운데 거짓 선지자 바예수라고 하는 이 양반이, 이게 별명이거든요. 바예수. 바예수가 별명이고, 이 사람이 거짓 증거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바보의 행정을 맡아보고 있는 총독이 있었어요. 이 총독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이 지식에 갈급한 사람이었습니다.
지혜가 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7절 말씀에 보면, 우리 13장 7절 말씀에 보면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총독의 이름이 뭐라고요? 서기오 바울입니다. 이름 자체가 서기오 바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지혜 있는 사람을 이 영어 성경으로 보면 intelligent man이라고 나와 있어요. Intelligent man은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게 아니라 지식을 갈급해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 그리고 바나바가 왔다고? 하니까 내가 듣고 싶은 거예요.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듣고 싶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불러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니까 누가 위기에 처해 있어요? 바로 바예수. 왜냐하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거짓 선지자, 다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었잖아요. 자기의 뜻대로 해석하고 자기의 뜻대로 이야기하던 사람이었는데 진짜 복음이 들려오려고 하니까 위기가 찾아오게 되어서 이 8절 말씀에 이 마술사 엘루마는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총독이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믿지 못하게 힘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은 보내신 이들로 인하여 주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시잖아요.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9절 말씀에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10절 말씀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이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하고 선포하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이제 주의 손이 너의 위에 있으니 네가 뭐가 된다고요? 맹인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포하고 있어요. 맹인이 될 것이다 선포하고 네가 얼마 동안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거든요. 즉시 이루어져서 바예수가 보지 못하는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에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더라 말하고 있습니다. 총독이 주님을 믿게 되고 놀랍게 여기게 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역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보내신 곳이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들이 바보에서 떠납니다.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고 그들이 어디로 가냐면요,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으로 떠나게 됩니다. 우리 지도 한 번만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지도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버가에서 잠깐 들렀다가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으로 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곳 가운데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바나바와 바울이 어딜 들어가게 되냐면요, 회당이라는 우리 교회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교회가 지금은 터키가 종교가 어떤 거예요? 이슬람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교회가 남아있지 않고 교회 터만 남아있어요. 좀 전에 보여주셨던 사진 한 번만 보여주시겠습니까? 이게 바울의 교회 터예요. 비시디아 안디옥 가운데 회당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그 바울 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에 보면요, 15절 말씀, 13장 15절 말씀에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 복음을 전한 곳이 바로 그 다음 사진에 있거든요. 저곳이 바로 사도 바울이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했던 곳이라고 여겨지는 곳이 바로 저기예요. 저기 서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 것이 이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시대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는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 가운데 어떻게 구세주로 나타나셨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어떻게 돌아가시고 어떻게 다시 살아나셨는지, 그리고 그 다시 살아나신 것이 끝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모세의 율법으로는 이방인들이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으나 예수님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게 하심을 얻게 된다는 그 사실을 선포하게 됩니다. 아까 우리 지도 보았죠? 그 땅이 이방인들이 많은 땅이에요? 아니면 유대인들이 많은 땅이에요? 이방인들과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그 땅입니다. 그 땅 가운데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다는 기쁨의 복음이 선포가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 13장 40절 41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선포되어지는 이 복음을 믿지 않으면 멸망하게 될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만 그 말씀을 믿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을 것을 선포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그 말씀을 믿었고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다음 안식일에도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안식일에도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그 말씀이 그들에게 기쁨이 되었고 그들에게 복음이 되었던 것이죠. 그들의 삶을 변화시킬 만큼 그들이 지금까지 믿었던 것들을 다 변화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말씀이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44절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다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은요, 이런 힘이 있습니다. 사람을 끌어당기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이 바로 복음이죠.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땅 가운데, 비시디아 안디옥 가운데, 회당 가운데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을 변화시켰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은혜 충만한 곳에는요, 꼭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본문 45절에 나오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45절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이라고 하는 말, 이런 사람들이 꼭 있잖아요. 은혜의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자 할 때는 꼭 그것을 가로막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를 통하여 하신 일들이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하고 그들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선민이잖아요. 유대인들은 선택된 민족 아닙니까? 그들이, 그리고 그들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그들 가운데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가운데, 우리 건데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믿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니 그것이 그들 가운데 불만으로, 시기와 질투로 나타나게 된 것이죠. 사람들이 봤을 때도요, 이방인들보다 그들이 더 거룩하게 보이긴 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 주님의 일하심이 나타날 것이라고 또 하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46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너희에게 먼저 전한다는 것이에요.
유대인들 너희에게 먼저 복음의 좋은 소식을 전하지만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는 자로서 자처했다. 그렇기에 누구한테 간다고요? 이방인들에게로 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외받고 이방인이라고 무시당하던 그들에게 복음이 선포되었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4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볼까요? 47절 말씀 시작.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말씀하셨던 것이죠. 내가 쓸모없이 보였고 나약하게 여겼고 내가 뭘 할 수 있겠냐고 낙심하고 낭망했던 그 사람들이 너희가 비록 유대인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고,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그 축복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그리고 너로 인하여 이방의 빛을 삼아 땅끝까지 구원을 전하게 될 것이라고 그 복음의 소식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받게 되는 것이죠. 내가 너를 이렇게 쓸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방인들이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꼈던 그들이 이방의 빛으로 삼아 구원을 전달하게 되는 구원의 전달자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니 그들이 기뻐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자는 다 믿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일이 그 이방인들에게 기쁨이 되었고 그것이 찬양과 영광을 돌리기에 합당한 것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기뻐할 수밖에 없었고 찬양할 수밖에 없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믿는 이들은 믿었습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 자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냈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바울과 바나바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이야기했던 것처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의 발에 먼지를 떨어버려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땅 가운데 발에서 먼지를 떨고 그 자리를 떠나 이고니온으로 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뭐가 넘쳤냐? 뭐가 충만했냐? 오늘 말씀 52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우리가 13장을 쭉 읽어보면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차고 넘치는 것이 13장이죠. 근데요, 이 말씀 가운데 숨겨진 것이 있어요. 늘 승리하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늘 기쁨이었으면 좋겠지만 그들 가운데 환난과 어려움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어디에 있냐면요, 아까 우리가 보셨던 구브로라는 땅 가운데 바보 보셨잖아요. 그 바보에 어떤 교회가 있냐면요, 이름이 특이한 교회가 있습니다. 어떤 교회냐면 바울 채찍교회라는 교회가 있어요. 바울 채찍교회. 왜 바울 채찍교회일까요? 바울이 그곳에서 채찍을 맞았기 때문에 바울 채찍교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이곳이 바울 채찍교회라고 이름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고린도후서 11장에 말하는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곳 가운데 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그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게 뭐냐면요, 사도 바울이 저 기둥을 이렇게 잡고 등을 뒤에서 이렇게 때려서 채찍을 맞았던 곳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사도 바울이 바보라는 곳에서 이 총독이, 우리가 잘 서기오 바울, 그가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놀랍게 여겼잖아요. 놀랍게 여겼지 않습니까? 총독을 만난 후였다면, 총독을 만난 후에 복음을 전했다면 사도 바울이 맞는 일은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을 박해하는 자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곳에 잡혀서 채찍을 맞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됐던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 주님의 일에는 늘 우리의 시선으로 봤을 때 기쁨과 감사가 충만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있는 것이지요. 그 길은 처음부터 고난의 길이었고 험난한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죽기 전에 예루살렘 교회로 가는 그 길에 고백하는 그 고백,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백, 사도행전 20장 23절 24절 말씀에 있는 그 고백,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하는 그 바울의 고백이 그 복음을 전하는 그 길 가운데 늘 승리가 아니라 고난의 길이 연속적으로 이어졌고 채찍을 맞기도 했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 그 고난의 길이 있었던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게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들의 믿음의 고백의 삶에 우리 본문의 마지막에 나오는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하는 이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그 길 가운데는 고난이 있기도 하고 그 길 가운데는 어려움이 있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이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그 은혜에 비하여는 이 땅 가운데 받을 고난은 비할 바가 못한다라고 고백하면서 은혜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그 길 걸어가겠습니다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변화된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는 고난과 역경이 찾아왔을 때 좌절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변화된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역경 가운데 역경을 바라보지 않고 그 역경 가운데 일하실 주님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하고, 그 고난 가운데 일하실 하나님을 만남으로 오히려 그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간증으로 나타나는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샬롬으로 인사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그 평안은 우리들 가운데 부유함이 있어서 고백하는 그런 샬롬이 아니죠. 비록 내 삶에 가진 것 없고 부족한 것 투성이고 고난과 역경이 차고 넘치지만 주님이 계시기에 그것으로 만족하며 내 안에 주시는 샬롬의 평안을 고백하며 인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샬롬 아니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가 그 샬롬을 고백하며 인사하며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시고 사도 바울이 걸어갔던 그 길을 걸어가실 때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했던 것처럼 우리 안에 기쁨과 성령의 충만함이 늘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